부활 8일 축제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세종성 베드로 성당 주임 안두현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24장 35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 말씀은 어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말씀에 이어지는 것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 앞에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 보여주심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한자리에 모여 서로 자신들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길에서 만나 그들에게 성경을 일깨워 주시고 빵을 나눌 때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그들 한가운데에 나타나시어 평화를 빌어주십니다.
유다인들이 무서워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 한가운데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시자 제자들은 두려워합니다. 부활하시어 더 이상 시간과 공간에 매여 계시지 않은 예수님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유령을 본 것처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스러운 상처를 보여주시고 또 만져보게 하시어 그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예수님의 상처를 보고 또 예수님을 만져본 제자들은 놀라워하고 또 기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 말씀은 제자들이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고 있었다고 전합니다. 지금의 성경은 이렇게 말해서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예전 성경을 보면 그들은 기뻐하면서도 믿어지지가 않아 어리둥절해 있었다라고 번역하고 있어서 이해하기가 한결 쉽습니다. 당신을 보고 만져보았지만 아직 어리둥절하고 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음식을 드셔 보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에 얽매이지 않으신 예수님, 음식을 필요로 하지 않으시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위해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보여주시어 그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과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음식까지 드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 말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수난하시고 부활하신 것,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에게 당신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신 것은 성경에 기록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즉, 하느님 아버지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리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순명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의 증인인 우리가 해야 할 사명에 대해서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부활의 증인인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은 죄의 용서와 회개의 소식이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도들이 이 사명을 훌륭하게 수행하여 우리에게 신앙을 전해준 것처럼 이제 우리도 죄의 용서와 회개의 말씀을 전하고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세종성 베드로 성당 주임 안두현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안두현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